안녕하세요, 호도령입니다. 오늘은 어, 많이들 물어보셨던 화류계 사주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첫 번째 이제 말씀 바로 드리면은, 화류계 사주라고 하는 건 딱히 따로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많이 화류계 쪽으로 빠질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은 사주들은 있죠. 근데 대, 요새 분들이 많이 좀 알고 계시는 것들 중에서 하나가 도화살이 있으면 뭐 화류계 쪽으로 많이 빠져 살 수 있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일단 도화살이라고 하는 거는 이성을 많이 끄는 힘을 갖고 있는 건데, 요새는 이성만 끄는 것이 아니라 같은 동성, 그러니까 똑같은 사람을 많이 끌게 하는 힘을 갖고 있는 거예요. 도화살이 있다고 무조건 화류계 쪽으로 빠지는 건 아니고요. 요새는 옛날에는 도화살이 있으면 안 좋게 봤어요. 뭐 이건 되게 철학적인 얘기긴 하지만 도화살이 있으면 뭐 팔자가 좀 살기가 좀 힘들다, 팔자가 세다, 그렇게 말을 많이 했는데, 요즘 세상은 옛날 세상이랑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도화살이 있으면 오히려 더 그거를 장점 삼아서 뭐 연예인 쪽으로 빠진다던가 사람들한테 이 대중한테 많이 이목을 받고 할 수 있는 일들을 보통 사람보다 했을 시에 더 좋게 풀려나갈 수도 있고 더 좋게 수월하게 나갈 수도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런 부분 때문에 아무래도 뭐 화류계 쪽에도 빠져나간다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건 솔직히 제가 여태까지 봤을 때는 그냥 본인의 선택인 거예요. 내 선택으로 인해서 내가 좀 더 어떻게 보면 그런 쪽으로 뭐 사정은 다 있겠죠. 그래서 내가 선택하고서 글로 빠져나가는 길이지 그, 그런 사주가 무조건 있는 거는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화류계 분들, 뭐 예체능 하시는 분들, 뭐 예술 하시는 분들, 뭐 저 같은 뭐 무당이신 분들, 요렇게 요런 비슷한 분들이 정말 사주가 종이 한 장 차이라고 해요. 내가 선택을 어떻게 하는 것이냐, 그리고 내 지금 환경에 얼마나 영향을 받는 것이냐, 그런 차이가 있는 것뿐이지 무조건 도화살이 있고 뭐 역마살이 있고 뭐 이런 게 있다고 해서 화류계 쪽으로 무조건 빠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어, 나는 도화살이 좀 있어서 어디 가서 뭘 봤는데 도화살이 있어서 화류계 쪽으로 빠지지 않을까, 뭐 이런 걱정은 솔직히 별로 크게 의미가 없는 걱정인 것 같고요. 내가 그런 선택을 하기 어, 뭐라고 해야 될까, 그런 선택을 하는 순간까지 가지 않는 게 중요한 거겠죠. 물론 무조건 다 화류계 쪽 일한다고 나쁘다고 뭐 단정 지을 수는 없는 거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이 숨기는 직장이고 숨기는 일이고 좀 싫어하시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뭐 내가 원해서 하시는 분들도 요새는 많아요. 뭐 요즘 세상이 워낙 각박하고 또 큰 돈을 벌기 쉽지도 않고, 또 젊은 분들은 또 큰 돈을 또 빚을 많이 지고 뭐 이런 상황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내 선택하에 하시는 분도 많지만, 한 가지 아셔야 될 거는 확실히 이거는 내 선택이라는 거, 뭐 사주나 이런 걸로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도화살이 있다고 뭐 화류계 쪽에 빠지고 내 사주가 안 좋고 그런 건 아니니까 그런 거 너무 개념치 마시고요. 어, 내가 지금 주어진 선에서 내가 열심히 살고 내가 뭔가 목표를 정해놓고 움직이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 보여요. 어, 오늘은 이제 짧게나마 말씀드렸어요. 어, 화류계 사주 도화, 도화살 관련돼서 말씀드렸는데 어, 어느 정도 참고 조금 해주시고 좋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